안녕하세요, 영빈미키입니다. 오늘의 본 영상은 꼬마 파티셔의 슈 이십사회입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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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감사합니다. 어? 보현사람 이름이 없네 어? 플로윈 밀가루? 이건 그냥 평범한 밀가루잖아. <laughs> 잘 됐다. 마침 밀가루도 부족했는데. 이걸로 할로윈 파티용 쿠키를 만들면 되겠구나. <laughs> 예. 아, 이게 뭐야, 창피하게. <laughs> 아, 이걸로 어떻게 사람들 앞에 나서라는 거야. <laughs> 멋진데 뭘 그래요? 으악! 큰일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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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요! 슈! 무슨 일이네? 할로윈 밀가루로 쿠키를 빚어 오븐에 넣었는데 굽자마자 쿠키가 마술처럼 이렇게 변해버렸어요! 상한 걸까? 이제 다시 구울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? 응, 쿠키를 망쳤으니 이제 파티는 굴렀어요! Happy <laughs> Halloween! <laughs> <해피 웃음> 어서 오너라, 얘들아. 왜 이게 할로윈 쿠키인가요? 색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. 아 잠깐, 그건. 우와. 주희야 하지만 할로윈 쿠키를 다 망쳐버렸는걸 무슨 소리야 네가 구운 할로윈 쿠키는 인기 최고야 뭐? 우와 내 쿠키는 입안에서 무지개색 폭주처럼 턱턱 터지는걸 내건 솜사탕처럼 녹아버리는데 주희 할로윈 쿠키는 최고야 <laughs> 해피 할로윈데 오늘도 재밌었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